아, 좀 속도를 너무 많이 줄여. 좀 밟아줘야겠어.
어?
봐봐, 내가 지금 밟고 있거든?
어. 이게 진짜 이거 백미러 같은 것도 없어지겠는데, 진짜?
음, 안 봐, 안 봐.
어, 나 같아도 이거, 이거 보지.
어, 어, 안 봐. 거기 볼 일이 별로 없어.
어.
어.
오, 씨. 이게 약간 좀, 좀 틀리네. 어? 좀 확 들어와 버리네.
확, 여기 봐봐, 줄이네, 확실히. 왜냐면 속도를 줄이기 때문에. 여기 주차장, 요 주차 구역이라는 걸
어.
Now your destination is on the right.
아는 것 같아. 합격!
합격.
이건 지금 없어. 지금 개입 없었어.
여기까지 합격.
지금, 지금 우리 세 번
어. 와, 씨. 놀랍다, 놀라.
놀라. 어, 진짜 나도 이번에 놀랐네.
어?
어,
지난번이랑 너무 틀려.
음, 됐다.
여기, 뭐야?
오이씨, 일로 들어가. 잘못 들어갔어요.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 한 바퀴 돌아, 이거. 왜 이래.
오, 씨.
<laughs> 왜 이래, 왜 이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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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안 되겠다.
예, 왜 이래, 왜 이래.
야, 보통 안 되겠어. 어? 다시 한 두 달 전이랑 똑같아, 지금. 두 달 전에.
왜 한 바퀴 돌아서 다시 들어와?
어?
그냥 두자. 아이고, 지금 어떻게 나가는지 보자.
여기로 넘어가는 거 아니야, 지금? 어?
어.
오, 씨. 야, 저기 경찰 있어.
음.
어?
야, 운전, 경찰, 경찰 있어, 그래서.
경찰 와가지고, 어?
어, 어, 봤다.
어? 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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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는 길. 어, 어우, 턱 있는데.
나가? 어, 나가네? 살았어, 살았어.
턱 잘 피해서 잘 가네. 아이고, 연석. 어.
아, 씨.
야, 연석 끼는 거 기가 막혀, 이거. 연석은 진짜 연석.
뭐를? 어.
어.
여기서, 어, 이쪽으로 가야지.
Now turn left onto
오,
오, good
Howard Avenue.
나이스.
job, good job.
음. 천천히 가면서 바로 탁, 어, 좌회전하니까. 운전 안 해. 나 진짜 너무 편해.
어? 진짜?
너무 편해. 어. 어, 지금 운전 안 하고 있어, 이거. 그지? 같이 지금 얘기하면서, 노가리 까면서 지금 음료수나 마시면서
어? 어.
핸들만 조금씩 잡아주고.
아, 나 이제 가게 팔면은 나도 이제 테슬라 하는 데 사고.
어.
어? 오토파일럿. 근데 오토파일럿이 뭐 만 구천 불이라고?
어, 캐나다에서. 어.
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좌회전. 어, 네. 확인을 하고 천천히 가려나? 음. 오.
오, 오, good, good job.
오. 자, 오, 바로, 바로 일로 들어오네.
그러니까 aggressive 해가 해가지고 어, 어, 제 제가 이제 못 들어오게 했어.
야. <laughs>
원래는 제가 갈 수도 있거든.
어.
근데 얘가 너무 aggressive하게 들어오니까는 반대편 애가 오히려 섰어.
어. 어, 섰어. 어.
어, 양보해 준 것 같아.
음.
여기서 stop.
음.
어, stop하고 확인하고.
음. 음. 완전히 섰어.
어휴,
봐봐, 지금 이렇게 다 보고 있어. 어.
good이네.
Now turn right onto Capitol Road East.
여기서 우회전.
속도를 적절히 잘 줄인다. 어. 커브 턴을 앞두고 나서 똑같아.
어, 그니까.
어. 와.
와.
가속하면 음.
야, 진짜 하나 사고 싶다.
음. 로보택시 만약에 가능하면 샌프란시스코 꼭 꼭 갈 거야.
어?
가서 로보택시도 한번 굴려보고, 음.
그러게.
관광도 하고 돈도 벌고, 음, 음.
어.
주차 걱정 안 해도 되고.
왜?
얘를 얘는 로보택시로 돌아다닐 테니까 주차해 놓을 필요가 없잖아.
아, 그래?
어. 공사 구간이네. <clears throat> 여기 약간 <clears throat> 이런데 약간 어, 좀 속도를 너무 많이 줄여. 좀 밟아줘야겠어.
어?
봐봐, 내가 지금 밟고 있거든.
어.
막 깜빡이 키면서 어 이런 거를 약간 좀 어려워해 여기. 어. 오.
오, 오. 뭐 하는 거야, 지금?
봐.
얘가 들어왔지, 지금?
어.
어.
야, 공사 구간에는 좀 이렇게 잘 아직 못해.
어, 씨, 큰일 날 뻔했다.
우리야 저 콘 보고 그냥 자연스럽게 잘 가잖아.
In two hundred meters,
어.
근데 너무
turn right onto Roselawn Drive, then turn right onto McKay Avenue.
그러니까 컴포트로 하- 해서 한번 해도 그럴까?
아니 컴포트 해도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차선도 완전히 무시된 채 그냥 콘 따라가야 되잖아.
Now turn right onto
이런
어,
Canal Road.
경우는 아직 잘 핸들 못해.
어.
어, 아직 못해.
오늘 하나 걸렸네.
음, 하나 걸렸어. 음.
야, 이쪽으로 하려고 한다.
봐봐, 그지?
어?
나,
반대편,
In two hundred meters,
내가 다시 한번 해볼게.
반대편 역,
다시 한번 해볼게.
turn left onto
이 차 보내고
어?
Terrace Drive.
어,
뒷차 보내고 다시 한번 해볼게. 차 없을 때. 차 없을 때. 지금 없거든? 지금 신호라서.
어.
자, 봐봐.
이쪽으로 역주행하려고 그러네.
봐봐.
자꾸, 봐봐.
어, 지금. 봐봐. 알았어. 핸들 잡고 있어야 돼. 봐봐. 속도가 엄청 느려지면서
어, 그렇네.
어, 속도가 좀 과하게 문, 어, 과하게 지금.
얘가 지금 어디로 가야 될지 파란색 선이 쭉 그어졌는데 자꾸 옆으로 갈까 고민 중인가 보고.
그러니까 어, 되게 짧아 지금. 어, 되게 짧고. 어우, 막 뒤 지금 <gasps> 길 막, 어, 길 막 안 좋은데 막.
오요요요요요요.
봐봐. 어, 막 멈추고 막 서고 막 여기 막 들어갈라 그래 지금.
어이, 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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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어. 어,
좌회전하면 안 되는데.
안 되겠다, 야.
어, 봐봐.
직진해야겠다.
지금 그래 빨간불이니까 정지 중 신호등. 봐,
일단은 여기로, 여,
Now turn left
막 들어갈라 그러지 지금.
여기로 들어가서
onto Terrace Drive.
어, 봐봐.
목적지를 변경해야겠어.
어, 지금 못 가고 잘, 잘 못 가고 있어 막. 어, 어 이리저리 우왕좌왕. 어, 근데 되게 천천히 가.
여기를 아예 뭐, 여기를 완전히 막혀, 막아놨네.
되게 천천히 가지. 어. 지금 오로지 지금 이 길은 지금 콘으로만 가야 되는데 얘가 잘 못, 핸들링 못 하는 거야.
그렇네.
아직. 응. 어, 가려고 하는데 뒤에 차가 있어서 안 되겠다.
우리 가야 돼. 끝났어.
어, 차가 있어서 안 되겠다. 차가 있어서. 그러니까 이거 안 되는 거야. 이런 거.
어.
이런 이런 길이 생기면 못 하는 거야. 어.
아직 갈 길 멀었네.
아직 멀었지? <laughs> 아, 섣부른 어, 섣부른 섣부른 투자는 <laughs> 그, 금물이야, 금물.
갈 길 멀었어. 어.
<laughs> 아, 사람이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알고 가지만 이게 아직 안 되더라고. 음, 야, 이런 거 어렵겠지.
여긴 어렵겠다, 진짜.
이런 거, 어, 콘으로만 가야 되고 선 무시한 채, 그지?
어.
아,
저거 빼고는 실수한 게 없어.
음, 공사구간
아, 근데 에스케이에스가 무섭긴 하다.
무섭다.
어, 진짜 막 확 틀고 어디에 박을, 박으면 어떡해.
어. <laughs> 아니면 그냥 서버리거나, 그지?
어.
어, 어.
이게 일억, 일억 천, 일억짜리 자동차인데.
아니 근데 자율주행이 베타가 아닌 정식으로 이제 출시가 되면
어, 어.
누구나 옵션을 통해서 할 수가 있는 거고, 그거는 곧 회사에서 백 퍼센트 보장한다는 거 아니야?
그렇겠지.
그지?
어, 사고나.
아니면 보험에서 한다거나.
어, 어.
아, 그게 가능할 거 확실히 다 돼야 되는데, 그지? 이런 거 다 컨트롤하면서.
그러게.
오, 차 오는데 멈추려나? 어, 어, 나이스.
오, 와.
어,
야, 진짜 roundabout 잘하네.
잘한다. 어,
일반 도로는 운전 잘한다.
잘한다. 어, 이건 너는 트레이닝 잘 됐어.
Right onto Sprucewood Avenue.
제일 좋은 건 저런 공사 현장을 피해서 루트를
그렇지.
잡아서 가는 거지.
어.
근데 그렇게 하려 해도 실시간 뭔가 있어야 되는데, 실시간 정보, 어,
뭔가 있을 거, 어.
Now turn right onto Sprucewood Avenue.
음, 테슬라 차량끼리 실시간으로 뭐 정보를 공유한다거나, 그지? 어, 저거 뭐야, 스카이넷, 아 저 뭐야, 스타링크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면서 저 사람처럼 해.
어. 잘한다. 어. 잘하네.